네, 안녕하십니까. 코알라쌤의 삼 분 뾰족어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there 구문입니다. There 구문과 전치사 합쳐진 내용 전개해 보도록 할게요. There plus 전치사입니다. 자, 우선 현재 시제 there is, there are 구문입니다. 우리가 비동사의 is랑 are를 표현해서 이것이 현재 시제인 걸 알 수가 있고요. 중요한 거는 해석은 뭐뭇이 있다. 그죠? 뭐뭇이 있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고 현재의 존재나 사실을 나타냅니다. 자, 예문 한번 보실게요. There is a book on the desk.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어디에? On the desk. 책상 위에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on은 약간 그 내용과 어, 딱 어, 뭐라고 해야 돼? 접촉해서, 음, 접촉해서 이루어지는 걸 뭐뭐 위에라는 표현을 씁니다. On the desk라는 표현을 쓸 때는 책, 책상하고 딱 붙어 있는 거를 보시면 되겠어요. 그거랑 비교해서 over의 경우는 over도 뭐뭐 위에지만 약간 떨어진 위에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입니다. There are many people in the park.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공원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Many people이 주인공이니 그거에 동사 are랑 매칭이 됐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공원에 라는 표현은 in the park, at the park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과거 시제 봅니다. 과거 시제는 여러분 어, 비동사에 was나 were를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There was, there were, 뭐뭐가 있었다 라는 의미로 과거의 존재를 나타낸다. 그죠? 과거에 있었어 이런 표현이고 역시 was 다음에는 단수, were 다음에는 복수 이렇게 쓴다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There was a big tree in front of my house. 있었어요. 하나의 큰 나무가 어디 in front of 하면은 뭐뭐의 앞에 이런 뜻이에요. My house, 나의 집 앞에 있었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There were two cats under the chair. There were two cats under the chair. There were 있었습니다. Two cats, 두 마리의 고양이가 어디에? Under the chair. Chair 의자 아래에 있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네, were가 쓰인 이유 two cats라는 복수 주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더 많은 전치사의 예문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아까 over 언급해드린 대로 뭔가 좀 떨어져서 위에 있다는 표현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Next to, 뭐뭐 옆에, around, 뭐뭐 주변에, 둘레에, across from, 뭐뭐의 건너편에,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 전치사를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런 정도의 어, 내용을 가지고 역시 there 구문과 합쳐지는 거 그 중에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There is a house next to the bank. There is 있어요. A house 집 한 채가 next to 뭐뭐 옆에 the bank 은행 옆에 집 한 채가 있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두 번째 예문 가겠습니다. There are many people between the church and the park. There are many people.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between A and B 구문은 A와 B 사이에, the church와 the park, 교회와 공원 사이에 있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래서 어, 오늘 there 구문하고 전치사하고 어우러진 이런 형태를 살펴봤는데요. 어, 역시 there is, there are, there was, there were. 사실은 there will be까지 기억을 하시면 좋습니다. 시제와 더불어서 그 뒤에 전치사 구문을 얼마든지 사용해서 문장을 좀 더 세세하고 자세하게 그리고 풍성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Have a great day and see you next time. Bye bye.